벌처스는 언제나 사람들의 곁에 있어야 합니다. 실은 대원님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laughs> 정확히는 제가 아니라 부사장님의 말씀이지만요.
저, 김가면님, 저는 정확히는 대원이 아니에요. 사실 저는
<laughs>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정규 대원이 아니라는 것도. 그리고 당신의 정체가 차원종이라는 것도요. 당신이 임시대원으로 벌처스에 들어온 이후의 행적을 부사장님도 면밀히 살펴보셨습니다. 물론 당신의 본질은 인류의 적인 차원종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당신은 인간을 해친 전적이 있죠. 하지만 부사장님은 당신이 다분히 인간적인 판단력과 선량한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하셨습니다. 그런 당신을 도구로서 사용하다가 처분한다는 건 옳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셨답니다. 그래서 부사장님은 하다못해 당신에게 내려진 처분 명령이라도 취소하게끔 조치를 취하려고 하십니다.
말씀은 고맙지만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죽어 마땅한 존재니까요.
정말로 죽어 마땅한 존재는 그런 말 따윈 안 한답니다. 그리고 처분 명령에서 자유로워진다고 해도 당신은 평생을 처리부대의 일원으로 지내게 되겠죠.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차원종이니까요. 그래도 지금보다는 인간다운 대접을 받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비록 차원종이지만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라고 부사장님이 그러시더군요. <laughs>
빈말이라고 해도 정말 기뻐요. 정말로 제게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인간의 마음이란 것이요.
당신은 이미 갖고 있습니다. 걱정할 것 없어요. 아, 이야기가 길어졌군요. 계속해서 벚꽃길에서 차원종 잔당을 처리해주세요. 부디 사람의 길을 벗어나지 말아주세요.